어, 이야기 안녕하세요. 아담스 게임의 캡틴 아담입니다. 아, 동마존에서 드디어 왔습니다. 오, 아, 독일 아마존 파이널 판타지 리버스 steelbook edition입니다. 국내나 일본 steelbook 같은 경우는 이거죠. 독마존 에디션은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쉬운 게 요 텍스트 뭐 이렇게 되어 있죠. 한국어가 지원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얘는 뭐 무용지물이고 일단은 제대로 한번 봐야 되겠죠. 야, 이걸 사려고 내가 저 동마존에서까지 주문을 하다니. 와, 야, 얘네들은 steelbook에 진짜 잔기스 하나 없습니다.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다시피 얘는 개판이거든요. 진짜 개판 오 분 전이에요. 얘는 정말 steelbook quality가 안 좋았는데 얘는 진짜 깔끔합니다. 옆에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, 뒤쪽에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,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. 열어봅시다. 아, 안쪽에도 이렇게 클라우드랑 세피로스랑 싸우는 거. 기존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평범합니다. 뭐 딱히 그냥 뭐 동그란 원 같은 게 이런 게 있는데 유럽판은 확실히 아, 느낌 있네요. 유럽판이 훨씬 더 글씨가 넓게 잘 보이게 돼 있고 얘는 쪼만하게 아, 확실히 퀄리티가 다릅니다. 자, 기존 리메이크가 이런 방식으로 돼 있고 지금 옆면을 볼 때도 깔맞춤으로 보면은 이게 기존 거랑 맞습니다. 뒷면을 봐도 리메이크 리버스 동일선상이라고 보이는데 생뚱맞게 얘는 이렇고요. 전면 같은 경우도 리메이크 리버스 리버스인데 이 두 개는 딱 맞잖아요. 어울려. 이런 타입이구나. 근데 얘는 진짜 생뚱맞게 누가 이걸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오리지널 리버스 steelbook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저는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안 했는데 옆면을 이렇게 딱 보면은 너무 이거는 맞아. 뒤도 이거 너무 맞아. 앞면도 너무 맞아. 그럼 이러면 누가 봐도 얘가 오리지널 steelbook이라고 생각을 하겠죠. 그리고 얘 같은 경우도 프린팅을 한번 보고 싶긴 하네요. 미개봉 따윈 없습니다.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뭐 수만 명이 보시진 않지만 그래도 이거는 그래도 와, 디스크 프린팅도 다르네요. 얘는 잘못 프린팅 되어 있진 않겠지? 아, 얘가 훨씬 이쁘다. 국내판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히 독일판이 프린팅도 더 이쁜 것 같아요. 플레이 디스크도 훨씬 더 이쁘고. 자, 요렇게 봤을 때는 또 웃긴 게 타이틀 커버 같은 경우는 또 깔맞춤이야. 유럽판만 또 이렇게 돼 있는 거고. 자, 파이널 판타지 리버스는 하지도 못하고 맨날 이렇게 촬영만 하고 있다 보니까 좀 가슴이 아프긴 합니다. 제가 원래 파이널 판타지 컬렉터는 아니었는데 이게 나이가 먹고 게임을 할 시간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만족이 되게 자꾸 컬렉터 쪽으로 조금씩 되고 있긴 합니다. 그렇다고 해서 하드코어한 컬렉터는 아니고요. 그냥 소소한 컬렉터입니다. 파이널 판타지 전 시리즈 엔딩을 받고 파이널 판타지가 제 친구와 같은 덕후로서 어, 요번 steelbook 마음에 들긴 합니다. 자, 그럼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뵙죠. 안녕.